십칠. 새로운 미래를 여는 디킨스 프로세스. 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럴은 구두쇠 스크루지 영감이 과거와 현재, 미래의 크리스마스 유령을 차례로 만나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내용을 담고 있다. 토니 로빈스는 이에 착안해 디킨스 프로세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내 친구 라빈 투카람은 자신이 몇 번이나 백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비결이 이 디킨스 프로세스에 참여했기 때문이라고 털어놓는다. 그는 내게 다른 건 몰라도 디킨스 프로세스는 절대 놓치지 말 것을 신신당부했다. 디킨스 프로세스는 내가 갖고 있는 부정적인 믿음 두세 가지를 과거와 현재, 미래에 걸쳐 살펴보는 프로그램이다. 각 단계마다 토니 로빈스가 도움을 주는데 참가자들은 다음의 질문들에 답하거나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린다. 당신의 그 믿음들이 과거에 당신에게 어떤 대가를 치르게 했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대가를 치르게 했는가? 그 믿음들 때문에 당신은 무엇을 잃었는가? 보고 듣고 느껴본다. 당신의 그 믿음들이 현재의 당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하는가 보고 듣고 느껴본다. 당신의 그 믿음들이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후에 당신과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인가 보고 듣고 느껴본다. 와우! 이 방법은 직접 체험해보니 정말 강력하다. 토니 로빈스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은 미친 듯이 기침을 하면서도 어째서 담배를 계속 피울까? 아마 그들은 지금껏 담배를 피웠지만 별일 없었잖아 라거나 영화배우 조지 번스도 시가를 즐기면서 백이 세까지 살았잖아 라고 생각할 것이다. 즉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영역이기에 그들은 어떻게든 법칙의 예외를 찾으려고 노력한다. 과거에도 괜찮았으니 지금도 괜찮고 앞으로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자신을 합리화한다. 바로 이 방식으로 사람들은 현재의 문제에서 벗어난다. 하지만 결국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못했음을 훗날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알게 된다. 우리는 언제 고통을 느낄까? 뭔가 개선이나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다. 필요는 하지만 변화란 늘 불확실하고 불안정하기 때문에 두렵고 고통스럽다. 그래서 고치고 바꾸기보다는 문제가 없었던 과거의 시간대로 그냥 옮겨간다. 과거의 믿음이 계속해서 우리를 끌고 가는 것이다. 디킨스 프로세스는 이를 허용하지 않는다. 토니 로빈스는 수천 명이 모여든 자리에서 그들이 왜 담배를 피우게 되었는지를 생생하게 털어놓도록 이끈다. 밤새 기침하면서 폐암에 대한 불안으로 벌벌 떨고 있는 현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한다. 구강암에 걸려 혓바닥을 절반 이상 잘라내야 하는 미래의 모습 앞에 직면하게 만든다.
사실이 아닌 줄은 알았지만 악착같이 믿고 싶었던 것들의 민낯을 마주한 수백 수천 명의 청중은 눈물을 흘린다. 그런 다음 토니 로빈스의 코칭에 따라 자신을 결코 파괴하지 않을 진짜 믿음을 만들어간다. 나도 그들 중 하나였다. 내가 갖고 있던 오래된 믿음 중 하나는 잠깐만 한눈을 팔아도 불행해진다 였다. 그래서 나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고 일하지 않는 시간에는 몹시 불안했다. 잠시도 일을 손에 놓지 않는 지독한 워커홀릭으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래야만 불행해지지 않을 터였다. 토니는 일중독이 나 자신과 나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많은 것들을 놓치게 만들고 있는 모습을 담담하게 보여주었다. 언제나 화가 나 있는 듯한 내 표정, 슬근슬근 내 눈치를 살피는 동료들, 가장 최근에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 속에 박혀있는 이 년 전 날짜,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본 적이 언제인지 기억이 없는 일상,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캄캄한 사무실 안에서 홀로 늙어가며 서류 더미를 뒤지는 내 미래의 모습. 결론은 분명했다. 이렇게 살다가는 불행해지지는 않을지 몰라도 어, 절대 행복해지지도 않을 것이다. 나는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습을 천천히 들여다보면서 값진 새로운 믿음을 얻었다. 잠깐만 내려놓아도 행복해진다. 디킨스 프로세스를 글로 설명하려니 어쩐지 시시한 느낌이다. 하지만 디킨스 프로세스를 삶에 적용시키면 삼, 사 주 안에 당신은 큰 변화를 경험할 것이다. 약 일 년이 지나면 디킨스 프로세스가 당신 삶에서 놀라운 행복을 가져다 주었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목표 추구를 잠시 멈추고 긴 호스에 꼬인 부분을 찾아보라. 비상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십팔. 모든 것을 기록으로 남겨라. 마이크 버비글리아는 카메라 앞에서나 밖에서나 세계에서 가장 바쁜 사람이다. 연극과 영화, 스토리텔링, 스탠드업 코미디가 합쳐진 그의 솔로 투어 공연은 전 세계에서 매진을 기록한다. 최근에는 제작, 감독, 각본, 영화를 맡은 영화 Don't Think Twice로 평단과 관객의 찬사를 얻은 바 있다. 마이크, 너하고 약속이 있어. 마이크는 상대를 움직이게 하는 힘을 갖고 있다. 더 놀라운 건 자기 자신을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게 하는데도 일가견이 있다는 것이다. 그 비결에 대해 들어보자. 내게는 지금껏 사람들에게 공개하지 않은 독특한 습관이 있다. 언젠가 천천히 나를 돌아보니 자꾸만 미루는 버릇이 있었다. 사람들과의 약속을 미루는 법은 없었다. 그런데 운동을 하겠다거나 글을 규칙적으로 쓰겠다는 듯 내 자신과의 약속은 언제나 뒷전으로 밀려나고 밀려나다가 나중엔 흐지부지 되고 있었다. 문득 내 자신도 내가 못 움직이는데 다른 사람을 내 뜻대로 움직여 보겠다고?
너무 한심하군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그날 밤부터 나는 마이크 가로 열고 느낌표의 개수도 중요하다 가로 닫고 내일 아침 일곱 시에 페들러 카페 가로 열고 내가 주로 글을 쓰고 사색을 하는 장소 가로 닫고 에서 너하고 약속이 있어 라고 적은 쪽지를 침대 옆에 두고 잤다. 바보 같고 창피한 얘기처럼 들리겠지만 효과가 컸다. 내가 이 책에서 마이크 버비글리아를 소개하는 가장 큰 이유가 여기에 있다. 다른 사람과의 약속처럼 자기 자신과의 약속 또한 명확하게 시각화해서 상기시키면 실행력이 매우 높아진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거나 휴대폰 알람 메시지로 만들지 말고 손으로 직접 쓴 쪽지를 자신에게 주어라. 이 작은 노력 하나로 마이크 버비글리아는 배우들 사이에서 가장 자기관리를 잘하는 사람으로 평가받았다. 페들러 카페에서 만나기로 한 자신과의 약속을 잘 지킨 그는 배우들 사이에서 가장 대본을 잘 쓰는 작가라는 명성도 얻었다. 모든 것을 기록하라. 마이크는 젊은 팬들을 만날 때마다 모든 것을 기록해 두라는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 시간은 빠르게 사라지고 모든 일은 구름처럼 흘러간다. 그 찰나의 순간들 속에 우리가 얻어야 할 인생의 영감과 힌트, 단서들이 담겨 있다. 이것들을 놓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기록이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게 있다. 일기를 쓰라는 것이다. 단 다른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써라. 많은 사람들이 쓰는 방식에서 벗어나라는 것이다. 나만의 호흡으로 써라. 어떤 하루에 대한 기록은 책 한 권의 분량이 나올 수도 있고 한 단어나 한 줄로 정리되는 하루도 있을 것이다. 절대 정해진 양을 채우려고 아등바등하지 마라. 표준이나 기준에 굴복하지 말라는 뜻이다. 그래야 진짜 한 걸음 더 나간다. 한 걸음 더 나가서 남들에게 절대 보여주지 않을 것 같은 얘기를 일기장에 담아라. 그것들이 결국 언젠가 세상에 공개되면서부터 당신은 점점 명성을 얻어나가게 될 것이다. 이쯤 되면 표준을 거부하라는 메시지는 성공과 부, 지혜를 얻는 가장 기본적인 진리로 자리 잡는 것 같다. 이 책의 타이탄들 모두 입이 아프게 강조하니까 말이다. 강박적인 노트 수집가로서 나 또한 당신에게 단 하나의 조언을 주자면 모든 걸 기록하라고 하겠다. 기록의 힘은 강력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렵지 않다. 가장 들이기 좋은 습관이다. 마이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자신을 더 많이 알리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그 시간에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능력을 키워라. 단순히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위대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뚜렷하게 깨닫게 된다. 이 세상에는 정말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은 많지만 자신의 일에 영혼까지 쏟아붓는 위대한 사람은 별로 없다는 사실을.